시원한 맥주. 이게 너무 술을 잘 못하는데 산에 내려와서 마시는 맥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글지글 상점인 줄 알았고 차돌박이를 시켰어요. 아마 그걸 먹고 더 먹을 것 같아요. 시원함은 없는 것 같아. 다 힘들어. 산은 다 힘들어. 짠! 우리의 선택은 어떡할까? 직진, 코, 억새밭으로 갑니다. 광교산 초입은 이렇게 평지가 있어서 걷기 아주 좋아요. 오늘은 날도 아주 좋습니다. 나무 그늘이라 너무 시원하고 땀은 나는데 너무 좋네요. 양갱으로 당을 보충하고 형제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와, 저쪽에서 막걸리를 팔고 있답니다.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가려고 했다가 다시 <laughs> 삼천포로 빠지지 않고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형제봉까지는 0.4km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만 올라가면 형제봉이 보입니다. 아이스크림 짠! 메로나랑 콜라 두 개가 5,500원. 2시간 걸었나? 여기 와서 지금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바위에 앉아가지고 쉬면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어머, 와, 너 멋있다. 여기까지 대단하다, 쟤.
와, 뛰어 올라가. 와. 형제봉을 오르고 이제 비로봉으로 1.2km 좀 쉬었더니 훨씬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저기 통신탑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높은 데가 저기겠다.
198 계단이 나왔습니다. 와, 여기서부터 계단. 자, 화이팅! 저희 옆집이에요. 같이 왔어요. 발이 떨어지지가 않네요. 올라가야 되는데. 그럼 다시 꼬고, 이번에 이거 라면에 밥을 사가지고 왔어요. 한번 먹어보려고. 물 끓는 소리, 어머! 소리가 엄청 나네요. 연기도 나고. 이렇게 안에서 데펴지고 라면하고 밥 있는 거. 집에서 타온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한잔하고 저기를 또 이제 올라가야 돼요. 진짜. 갈 길이 아주 멀어요. 141계단 20m 높이라는 것 같아요. 아, 끝이 없습니다. 이런 맛이죠, 뭐. 올라가는 맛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정상에 가면 또 다 잊게 되더라고요. 힘든 게. 엄청 올라갔는데 또 그만큼 내려가야 돼요, 지금. 141계단을 오르고 또 올랐는데 역시나 또 내리막길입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지금. 오늘 날씨도 좋고 지난번에 작년에 왔을 때는 비가 와가지고 그래도 나름대로 잘 등산을 했는데 오늘은 날이 좋아서 그런지 힘은 조금 드는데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토끼재에 왔어요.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은 내려갈 수 있나 봐요. 근데 저희는 광교산 정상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토끼재. 지지대까지 7.8km. 쉬운 산은 없다. 그치 오빠? 쉬운 산은 없는 것 같아. 다 힘들어. 산은 다 힘들어. 자, 토끼재에서 지금 700m 와가지고 광교산 정상을 1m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정말 계속 오르막길이라 쉽지가 않아요. 드디어 광교산 정상에 왔습니다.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4시간 걸린 것 같아요. 점심 가볍게 아까 먹은 거 시간 빼면 그래도 쉬는 거 한 30분 쉬었을까? 그러네요. 광교산 정상에서 경기대까지 6km. 우리가 6km 걸어온 거네 지금. 광교산에 오길 참 잘했다. 와, 여기 이렇게 포토존입니다. 와, 어디 한번 풍경을, 와, 날이 너무 좋아요. 쭉 광교산 582m구나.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2008년도 11월에 세워졌나 보다. 어머, 쪼꼬바. 여기 지금 정상. 사람들이 있어서 쪼꼬바로 가렸어요. 광교산 정상에서 내려와서 지금 지지대까지 가고 싶었지만 거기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하산, 노루목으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노루목 대피소라고 있네요.
책도 몇 권 있고, 잠깐 쉬어가기 좋을 것 같아요. 아, 날이 너무 좋아요, 오늘. 정말 산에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억새밭까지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와, 지지대는 여기서도 6.5km를 더 가야 되네. 노루목에서 억새밭으로. 지금 내려가려면 여기로 하산을 하면 되는데 우리의 선택은 어떡할까? 직진 고! 억새밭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풀냄새, 나무 냄새도 너무 좋네요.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또 좋네. 말 끝나기가 무섭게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그쵸? 주말에 산에 사람이 엄청 많이 왔어요. 광교산 정상에서 억새밭 가는 이 길은 아직까지는 아주 평탄하고 좋은데요. 제발 오르막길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억새밭으로 가는 길이 아직까지는 평탄해가지고 참 좋았어요. 또 저기 오르막이 나오겠지만 이제 금방 가면 나올 것 같아요. 어딜까? 더 가야 되나? 여기 돌탑인가 봐. 억새밭. 뭐죠? 무늬 억새? 아, 이렇게 있나 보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까마귀가 울고 있네. 여기가 저쪽에서 왔고, 이쪽으로 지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쪽이 다 억새밭인가 보다. 억새 이렇게. 이렇게 억새로 돼 있어요. 여기가 억새밭이네요. 억새는 안 보여 있고요. 안 보이지만 여기가 억새밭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는데 의의가 있다. 이제 하산합니다. 몇 시간을 지금 걸은 거지? 우리가? 5시간, 5시간, 5시간을 걸었네. 억새밭까지. 경기대. 어? 5시간 넘게. 와. 꽤, 꽤 걸렸던 것 같아요. 와, 엄청난 내리막길입니다. 무서워. 천천히. 와. 억새밭에서 내려오니까 절터약수터 쪽으로 내려오네. 이렇게 운동기구 있고 저로 내려왔거든요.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이쪽에 와봐요. 억새밭에서 내려오니까 절터 약수터가 나왔어요. 와, 여기 예전에 엄청 많이 다녔던 데인데 폐쇄됐었는데 지금 이제 개방을 해놨나 봐요. 제가 이쪽으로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절터 약수터를 보니까 또 너무 반갑네요. 다 내려왔어요. 절터 약수터에서 여기까지. 여기는 지금 절터 약수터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와, 거의 6시간을 걸었네요, 오늘. 와, 광교산이 생각보다 코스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생각보다 쉬운 산은 아니에요. 아, 물소리 너무 좋다. 지지대 고개까지 가고 싶었는데 그건 다음 기회로. 오늘 여기까지만 해도 많이 걸은 것 같아요. 지금 현 위치는 여기 사방댐. 우리가 어디서부터 걸었지? 우리가 어디서, 아, 경기대학교. 와, 여기 반딧불이 화장실에서부터 걸어서 이렇게 해서 형제봉, 비로봉, 노루목 대피소, 억새밭, 절터 약수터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와, 광교산 정상은 582m. 와, 버스 종점으로 갑니다. 여기가 사방댐인데 너무 예뻐요. 와, 사방댐 너무 예쁘네요. 광교산도 예쁘고.
집에 와서 동네에 있는 삼겹살 집에 왔어요. 여기는 저희 단골이에요. 짠! 시원한 맥주. 이게 너무 술을 잘 못하는데 산에 내려와서 마시는 맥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한 잔만 하려고요. 짠! 지글지글 삼겹살하고 차돌박이를 시켰어요. 아마 이걸 먹고 더 먹을 것 같아요. 오늘 맥주 맛이 너무 기가 막힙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은 끝낼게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